월간 시사문단 2025년 11월호 동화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. 고래, 그래, 고래. 윤명자. 우리는 초등학교 담장에 그려진 고래들이에요. 길이는 10cm, 폭은 5cm 정도의 크기에서 약간 크기도 하고 약간 작기도 한 고래들이지요. 초록이, 분홍이, 주홍이, 보라, 회색이, 노랑, 빨간, 점박이, 물방울무늬 등등의 고래들이랍니다. 우리는 낮 동안 꼼짝 안 하고 벽에 붙어서 잠을 잡니다. 때로는 왁자지껄 등교하는 아이들을 살펴보기도 하지요. 슥슥 지나가는 자동차들을 세어보기도 하고요. 빨간 차가 몇 대 지나갈 것인가? 까만 차? 하얀 차가 몇 대 지나가는가? 시간을 정해놓고 맞춰보기도 한답니다. 어쩌다 초록색 차가 지나가면 초록이들이 함성을 지른답니다. 빨간 차가 지나가면 빨간 옷을 입은 고래들이 꼬리를 흔든답니다. 담벼락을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 없을 때는 더 큰 소리로 환호하기도 합니다. 고래들의 소리를 사람들은 들을 수 없답니다. 그래도 사람들이 지나갈 때 우리들은 무의식적으로 눈으로만, 입모양으로만 환호하는 시늉을 하게 된답니다.